성주 고급 예쁜 주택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앞에 보는 주택이고요. 복층입니다. 다른 주택과 다르게 경당이 아닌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했고요. 이렇게 차양막 놔두고 여름에 풀장 만들어서 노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창문 넓어서 다 경치 바라볼 수 있고요. 자, 주변에 한적하고 조용하고 이렇게 가야산 경치까지 바라볼 수 있습니다. 자, 바깥에는 이렇게 담 예쁘게 쌓아놨고요. 조명도 이렇게 조경도 예쁘게 해놨습니다. 자, 잔디 깔아놨고요. 자, 그러면 제가 집에 직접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집은 다른 집보다 훨씬 더 고급스럽게 해놨고요. 신발장도 아주 넓게 되어 있고, 이 안쪽에는 이렇게 공간도 마련되어 있어 넓게 쓰실 수 있습니다. 자, 집에서 보는 조망이 아주 좋고요. 욕실도 아주 고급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방이고요. 현재 지금 공사 중에 있습니다. 자, 이렇게 손잡이도 예쁘게 되어 있고요. 디자인이 전체적으로 세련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다용도실 겸 보조 주방처럼 되어 있고요. 에어컨, 천장 에어컨 있고 이쪽에도 에어컨이 따로 있습니다. 한샘으로 되어 있고요. 자, 요즘 스타일로 아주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열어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환풍 시설도 되어 있습니다. 조명도 아주 예쁘고요. 자, 2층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2층은 이렇게 양쪽으로 방이 두 개씩 있고요. 이쪽엔 나가서서 아이고, 이렇게 여유를 즐길 수 있는 공간, 아니면 담배, 뭐 고기 구워 먹고 다양한 형태로 용도로 쓰실 수 있습니다.
이쪽에도 밖에 나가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안쪽에는 욕실, 그리고 옷장, 반대쪽에도 비슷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방마다 에어컨 이렇게 있고요. 욕실 위에 2개, 방 2개, 옷장 약간씩 다르게 되어 있어 각자 자기 선택하에 가족들이 방을 나눠서 쓰실 수 있습니다. 자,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성주 읍내 생활권이고 교통도 좋고요. 이렇게 성주에서 고급스럽게 집을 지어놓는 공간도 잘 없습니다. 자, 가격은 4억 7천이고요. 자세한 평수와 그리고 정보 등은 제가 자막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세상에서 가장 믿음직한 부동산, 믿음부동산 소장 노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